손을 흔들어 불러도 날 두고 가는 네 말이 없네. 헤이.
엄마가 상품권 얻어서 산 거라고 자꾸 쪼르길래 신었는데 발 아파 죽겠네.
다리 좀 물러줄까?
아니, 괜찮아. 대신 우리 신발 바꿔 신자. 왜? 싫어?
아니, 어떻게 남자가 뾰족 구두를 신냐.
구겨 신어도 돼.
아이, 어떻게.
그래? 아, 알았어.
아이, 아이, 왜 그래. 아, 내가 운동화 하나 사줄게. 응?
됐어.
아, 저 그러면 너는 내 신발 신어. 나는 네 신발 들고 갈게.
넌 여자를 몰라.
아이, 알았어, 알았어. 바꿔 신어. 바꿔 신으면 되잖아.
정말?
저기 떠나가는 기차에 날 사랑하는 님 타고 가네.
대신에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줄까?
손을 흔들어 불러도 날 두고 가는 님 말이 없네.
뭔데?
나 시험 보는 날엔 노팬티다? 근데 나 오늘 시험 봤다? 나 잡아봐라.
말없이 가기나 하지.
야, 너는 안 자면 죽어.
왜 울려 나를 울게 해. 또 한 번 안녕.